자, 보고. 자, 균류는 한 종이 우세하지 않도록 하면서 숲의 다양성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즉, 균류가 하는 역할이 숲의 다양성의 어떤 역할을 하는 건데 그 역할이 한 종이 우세해버리면 다른 종들은 이제 열등한 종들은 사라지게 될 거잖아. 그러면 한 종이 우세하면 다양성을 잃게 될 거죠. 별 생겼어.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준대. 자, I suspect. 자, 이게 그 균류라는 뜻이에요. 균. Fungi 이렇게 읽을 거야. Are a little more forward thinking than their larger partners. 그들의 더 큰 파트너들보다 잠깐만. 그러니까 그들의 더 큰 파트너들이라는 게 파트너니까 함께 공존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나무라고 볼게. 나무들보다 앞서서 생각하는, 앞선 생각을 하는, 좀 더 앞선 생각을 약간 더 좀 더 앞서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 존재라고 나는 생각해. 나는 suspect, 나는 가정해. 가정하다. 자, 나무들 중에서, 뭐 중에서 각각의 종들은 each species, 원래 each는 뒤에 단수를 써야 되거든요. 네, 여기 s 붙어 있지. 복수라서가 아니라 원래 단어 생김새가 이렇게 생겼어요. species라고. 단수도 species, 복수도 species예요. 각각의 종이죠, 종. 그래서 각 종들은 fight, 싸우고 있어. 다른 종과 함께. So let's assume, 이렇게 가정해 봅시다. 또 가정을 해. The beech is native to Central Europe. 얘 누구지, beech가? 어, 너도밤나무. 너도 밤나무냐? 이런 거야. 그래서 너도밤나무야. 이 너도밤나무가 그 중앙 유럽이 원산지인 앤데 could emerge, 출현할 수 있대. 나타나다. 어떻게 출현할 수 있냐면은 굉장히 victorious, 우세하게. dominant라는 어휘로 우세한이라는 어휘 쓰고 있는 거 조심해줘야겠다. 그치? ruling, 우세한, dominant, victorious. 그 대다수의 숲들에서. 그러니까 중앙 유럽에서는 그 너도밤나무가 여기저기 있는 거야. 많아. 자, would this really be an advantage? 이게 정말 장점이 될 수 있을까요? 좋은 걸까요? 의문을 하는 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란 얘기겠지.
네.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뭐뭐라면.
A new pathogen came along 어디야? That infected most of the beeches and killed them. 자, come along이라는 것은 갑자기 나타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같은 의미로 come about 쓸 수 있고 생기다. 그냥 occur, 발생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근데 발생하다는 물건한테 쓰기엔 좀 그래서 그냥 나타나다. 그냥 come along 쓰는 게 낫겠다. 갑자기 나타나. 새로운 그러한 pathogen이 여기서는 병원균. 새로운 병원균이 갑자기 나타난다면 근데 그게 어떤 거냐면은 병원균이니까 어떤 애야? 감염을 시키는 애겠지. Infected most of the beeches. 너도밤나무를 다 감염시키고 그리고 죽여요, 걔네들을. 그런 새로운 종이 나타나면 어쩌지? 라는 거야. In the case, case는 경우를 의미해요. 그러한 경우에는요, 대다수의 너도밤나무가 다 한 번에 죽어버리겠지. 그럼 그 안에 있는 생태는 너도밤나무 생태가 다 죽어버리니까 생태가 다 죽겠지. Would it be more advantageous if there were a certain number of other species? 그것이 더 이득이지 않을까? 이롭지 않을까? 만약에 뭐뭐라면 어떤 상황? 좀 더 어떤 상황이 더 이로울까? 종이 여러 개인 경우가 더 이롭겠지. 그래서 일정한 수의 어떤 특정한 수의 다른 종들이 주변에 존재를 한다는 게, 즉 be around 하면 주변에 존재하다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oak라든지 maple이라든지 뭐 참나무, 단풍나무 또는 firs는 뭘까? 모두 나무 종류일 것 같은데 여기 안 나와 있네. 자, 근데 그런 애들이 어떤 거냐면 that would continue 이 다른 종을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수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what은 쓸 수 없어. What은 누굴 꾸미는 역할을 못해요. 자, that would continue to grow 계속해서 성장하고 그리고 그늘을 제공해줄 요구되어지는 PP네. needed 필요로 되는 그늘이야. 누구에게? 새로운 세대들에게. 어떤 세대? 그런 어린 너도밤나무의 세대들에게. To sprout and grow 성장하고 자라날 싹을 틔우는 거거든. 싹 틔우다. Sprout는 그리고 성장할. 그러니까 너도밤나무한테도 너도밤나무가 우세한 환경보다는 너도밤나무의 새끼들이 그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다 멸종해 버리지 않고 다른 종들의 밑에 그 나무 그늘 안에서 안전하게 자랄 수 있게. 만약에 너도밤나무가 다 새끼를 남기고 씨앗들을 종자들을 남기고 죽어버렸어, 다. 근데 이 종자들을 길러줄 만한 비옥한 토지가 없는 거야.
그래서 다 땅은 말라버리고 햇빛을 그대로 받아 땅은 다 말라버리고 다 죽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치? 근데 다른 나무들이 옆에 있으면 너도밤나무의 새싹들이 이 다른 나무들의 그늘 아래에서 그리고 다른 나무들이 비료로 만들어주는 그러한 땅에서 비옥하게 자랄 수 있겠지. 그래서 너도밤나무한테도 다양한 숲의 조성이 중요한 거야. 그걸 누가 해주는 거다? 균류가 해주는 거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다양성이라는 것은 제공을 해줍니다. 안전함을. 누구에게? 고대의 그러한 숲들에게. 오래된 숲들에게 안정성을 제공해 줍니다. 그 오래됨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거는 중간에 아주 큰 재해가 일어나서 한 종이 다 죽더라도 다른 종들의 다양성이 숲을 유지시켜줬기 때문인 거야. 자, because fungi are also very dependent on stable condition. 안정적인 상태에 의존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they 그들은 그들의 종들을 아래, 지하 아래에 있는, 땅 아래에 있는 다른 종들을 지탱시켜 줍니다. 그리고 보호해 줍니다. Support 해주고 protect 해줍니다. 그들을, 다른 종들을. 이거 중요해. 여기서 them인 거. Themselves 자기가 자기 종들만 지탱해 주는 게 아니라 다른 종들을 지탱을 해주는 거야. From complete 완전히 붕괴되는 것으로부터. Collapse 하면 붕괴죠. 뭐 하기 위해? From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막아주는 거가 돼야 돼. 그래서 from 뒤에는 붕괴란 단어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해주기 위해서, 어떤 상황을 보장해주기 위해. 어떤 상황? 나무가 한 종의 나무가 doesn't manage to dominate. 겨우 가까스로 겨우 막 애써 이런 뜻이거든. 별 의미 없어. 해석 안 해도 돼. Dominate, 점령하다. 겨우 막 힘내서 다 점령해 버리도록 내버 점령하게끔 하지 않게 하는 걸 확실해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doesn't가 중요한 거야. Doesn't dominate. 이렇게 점령하지 않게끔 해주는 거예요. 다시 주제로 오면 균류가 하는 일은 우세함을 떨어뜨리는 거야. 그리고 다양성을 유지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너도밤나무를 예를 들고 있죠. 여기서 그럼 more forward thinking이라고 얘기한 이유는 나무들은 자기들의 생존을 위해 다양성 유지를 못 시켜. 하지만 균류가 그 일을 대신 해주니까 덩치 큰 애들, 자기들보다 덩치 큰 파트너들보다 더 머리가 똑똑한 거야. 한 수 앞을 본다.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